난이도 아닙니다.
3,
빨리 달라고.
그래, 맛있어요?
근데 암웨이 제품을 다 잘 먹는데 안 먹는 게 있더라고요. 절대 안 먹어요.
맛있어요?
희한해요. 뭐를 안 먹냐면 짜장하고 라면은 절대 안 먹습니다. 이상해요. 네, 안 먹더라고요. 암웨이 제품 중에 유일하게 안 먹는 겁니다.
젤리, 젤리. 좀 심해서 먹지. 아, 이거 좀 넘어가요.
그리고 모질이 되게 좋아졌어요. 에로신 덕분에.
드리야, 먹고 싶어? 프로틴 먹고 싶어?
저렇게 앉아 있어요. 안 줄 때까지. 저를 코앞에 앉아 있어요. 우리 집 3% 맞죠? <laughs> 네.
그만, 그만.
아니, 잠깐 스톱. 이거 <laughs> 잠깐 스톱이요. 강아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이렇게 가족이잖아요. 여기저기 알아보고 찾아보고 해서 나름대로 선택을 잘했다고 해서 먹이는데 강아지 사료가 이렇게 며칠 지나고 나면 이 개가 안 먹어요. 예, 아시다시피 이렇게 암웨이 제품을 좋아하는 거 보면은 다른 거 뭐 이렇게 입맛이 좀 까다롭다고 생각되죠. 그게 왜 그러냐 했더니 한 며칠 지나고 나면 그 간식 자체, 아니 저 사료 자체에서 이 좀 표현하긴 죄송한데 꾸리한 냄새가 나요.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저 사람 이게 해도 안 좋은데 얘는 굉장히 안 좋았나 봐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봤는데 알아본 게 핫땡 리얼 뭐 땡땡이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거는 조금 더 비싸요. 이 보통 이렇게 파는 시중 게사료보다 조금 더 비싼데, 이거를 바꿔서 먹였는데 이것도 괜찮은 날은 괜찮아요. 괜찮은 날은 괜찮은데 어느 날은 이렇게 안 좋게 하면 설사를 해요. 그리고 웃긴 게 이게 방에 앉아 있어도 저희 집이 뭐 집이 좀 좁지만 우리 개가 화장실에서 대소변을 하는데 화장실에 응가를 싼 게 냄새가 나요. 느껴져요. 이렇게 개 이렇게 굉장히 심한 냄새가. 그러면 사료가 나름대로 자기들끼리 이렇게 했다고 해도 그게 마냥 깨끗하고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제 입장에서는. 예, 근데 저희가 작년 10월 달에 이거를 뭐 감사한 마음으로 이거를 먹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우리 애를 이걸 먹였는데 굉장히 처음에 이렇게 딱 뜯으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탁 포장을 뜯으면은 개 이게 사료 냄새가 약간 나요. 이렇게 거의 모든 제품에서. 근데 그 냄새가 안 나고 저희가 먹어봤어요. 왜냐면 그 앞에 입구 있잖아요. 프라임펫 휴먼 그레이드 애견사료. 사람도 먹을 수 있다는 그 단어. 예, 그게 가슴에 굉장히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먹어보기도 했는데 맛있어요. 냄새도 안 나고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얘가 이렇게 좀 입이 짧다고 생각을 했는데 잘 먹어요. 너무 잘 먹고 정말 중요한 거는 얘가 이렇게 똥을 쌌는지 안 쌌는지 몰라요. 이 똥이 좀 굴러간다 그러나? <laughs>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냄새 안 나고 이쁜 똥을 싸요. 이거는 우리 사람도 그렇지만 사람이 이렇게 장 안 좋고 이러면은 그죠? 음식 잘못 먹고 이러면은 변에서부터 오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핫땡 뭐 이런 거 먹일 때는 강아지가 한 3, 4일 아니면 며칠에 한 번씩 설사를 해도 걱정은 안 했어요. 사실은. 기분은 나쁘죠. 내 나름대로 초이스해서 먹인 건데, 그때는 이건 팁인데요. 밸런스 위드인을 한 봉지씩 먹입니다. 그럼 다음날 똥이 좋아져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를 먹이면서 저처럼 누군가의 빈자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한 거고, 위로받고 함께 사는 사람한테는 정말 강아지는 가족입니다. 예, 맛나는 거 먹고 이런 거 좋은 제품을 쓰고 건강한 사료로 이렇게 한다는 거는 당연한 거고, 아프지 않고 이렇게 함께 행복하게 산다는 거는 굉장히 저희들한테는 중요한 겁니다. 그리고 이 100% 휴먼 그레이드 원재료로 만들어진 프라임펫 애견사료. 예, 맛있다고 우리 영감 한 번씩 집어 드시는데 그냥 강아지한테 양보하세요. <laughs> 100% 휴먼 그레이드 프라임펫 애견사료 우리 강아지 먹는 거 보시고 우리 가족의 건강한 행복이 또 한 번 커질 수 있게 해준 암웨이에 대해서 정말 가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얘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